고객 관리 제대로 안 하냐, 이 소리.
똑바로 앉아.
미치. <laughs> 너 지금 나한테 반말하는 거냐, 지금?
사탄.
너, 에?
이십육 년 전 지옥에서 탈출해 인간의 몸에 들어간 지금은 연쇄살인범 제이로 알려진 악마 중의 악마.
아, 미치겠네. 갑자기 판사님 쳐들어주시더니 뭔 개소리를 하는지 모르.
너 사탄이지? 네가 제이 맞지?
뭐, 뭔 소린지 알아듣게 말해.
인내심 테스트 그만하고 솔직하게 말해. 네 정체가 뭔지.
나, 난 아무것도 몰라. 난, 나, 나 저기 있는 하늘에 있는 우리 엄마를 두고 맹세하는데 난 그 사탄이 뭔지 그 제이가 누군지 아무도, 아무것도 몰라 나는.
너 같은 새끼가 하는 맹세를 어떻게 믿어?
그럼 차라리 사탄이라 치고 죽여 그냥. 어차피 망한 인생 미련도 없으니까.